엄마도 이제 힘들어. 너희 아빠 병원에 있을 때 갔어야 했어. 나도 좀 편하게 살지. 모임 나가면 나만 너희 아빠 밥 걱정하고 있어. 지겨워 죽겠다.
거실에서 아내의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명절날 온 가족이 모인 자리였습니다. 저는 보청기를 빼고 방에서 쉬고 있었죠. 그 순간 제 심장이 멈춘 것 같았습니다. 아, 내가 작년에 병원에 있을 때 저런 생각을 하고 있었구나. 화면을 두 번 두드리면 이야기가 계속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께 제 인생에서 가장 충격적이었던 순간과 그 후의 변화에 대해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저는 올해 예순여덟 살 중소기업에서 삼십팔 년을 일하고 퇴직한 평범한 가장이었습니다. 퇴직할 때만 해도 이제는 편히 쉴 수 있겠구나 생각했어요. 연금도 나오고 어느 정도 저축도 해뒀으니까요. 아내와 함께 소소하게 행복한 노후를 보낼 거라 믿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전혀 달랐습니다. 그날 명절 두 딸과 사위들이 다 모인 자리였어요. 저는 난청 때문에 귀가 잘 안 들려서 보청기를 끼고 다니는데 그날은 너무 피곤해서 보청기를 빼고 안방에서 잠깐 누워 있었습니다. 아내는 제가 보청기를 뺐으니 아무것도 못 듣는다고 생각했나 봐요. 거실에서 아내와 딸들이 이야기하는 소리가 희미하게 들렸습니다. 한쪽 귀만 소리가 잘 안 들리거든요. 조용한 집에서는 큰 소리는 어렴풋이 들립니다. 그때 아내가 말했어요.
솔직히 말하면 말이야. 너희 아빠가 빨리 좀 편하게 해줬으면 좋겠어. 그래야 나도 좀 편하게 살지. 매일 집에 처박혀서 눈치만 주고 뭘 해도 시끄럽고.
제 귀를 의심했습니다. 잘못 들은 거라고 착각이라고 생각하고 싶었어요. 하지만 딸아이가 당황한 목소리로
엄마, 무슨 그런 말을 해.
하는 소리까지 들렸습니다. 그 순간 제 가슴에 구멍이 뚫린 것 같았습니다. 오늘 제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시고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 그 충격적인 말을 들은 후로 저는 그동안 아내가 저를 어떻게 생각해 왔는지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퇴직 후 첫 달부터 시작이었어요. 삼십팔 년 동안 새벽 여섯 시에 일어나 출근하던 몸이 갑자기 바뀔 리 없었습니다. 저는 여전히 일찍 일어나 조용히 뉴스를 보고 커피를 마셨어요.
당신 뭐 하는 거야? 아침부터. 시끄러워서 잠을 잘 수가 없네. 퇴직해서 이제 아침에 늦잠 잘 수 있겠다고 했는데 왜 이렇게 부스럭 대냐고요?
처음에는 그럴 수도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갑자기 집에 계속 있는 남편이 답답할 수도 있겠다 싶어서요. 그래서 집안일이라도 도와보려고 했습니다. 청소도 하고 빨래도 개고 장도 보러 다녔어요. 그런데 이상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제가 집안일을 할수록 아내의 불만은 더 커졌어요.
아이고, 빨래를 발로겠어? 뭐 하나 제대로 하는 게 없어. 쓸데없는 곳에 돈을 왜 써? 우리 둘이 살면서 이렇게 대용량으로 사오면 어쩌라는 거야? 청소하라고 했더니 대충대충. 이럴 거면 로봇 청소기가 낫겠다.
무엇을 해도 마누라는 못마땅해 하고 짜증만 냈습니다. 더 서러웠던 건 아내의 일상이었습니다. 아내는 친정 언니, 동생들과 자주 여행을 다녔습니다. 제주도도 가고 강원도도 가고 때로는 해외여행까지. 가끔 딸들이 보내주는 사진들을 보면 정말 행복해 보였어요. 그런데 저에게는 단 한 번도 함께 가자고 한 적이 없었습니다. 동서들은 이번 여행 안 가나? 한 번은 용기를 내서 물어봤습니다. 아내는 잠시 저를 바라보더니 이렇게 말했어요.
당신은 친구 없어? 당신도 친구 만나러 나가. 자매들끼리 만나는 건데 무슨 남편이 따라와? 제부도 다 일이 있다는데 갑자기 왜 그래?
그 말에 저는 더 이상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삼십팔 년을 회사 일에 매달려 살다 보니 정작 저만의 친구 관계는 제대로 만들지 못했더라고요. 회사 동료들도 퇴직하면서 다들 흩어졌고 남은 건 텅 빈 집뿐이었습니다. 혼자 남겨진 빈집에서 저는 무엇을 해야 할지 몰랐습니다. 티비를 봐도 재미없고 책을 읽어도 집중이 안 되고 그저 시간만 흘러갔어요. 어느 날 점심때가 되었는데 아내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복지관이라도 등록해서 다녀. 어떻게 새끼를 다 집에서 먹냐? 복지관 같은 데서 점심이라도 먹고 와.
그래서 저는 조용히 라면을 끓여 혼자 먹었습니다. 별거 아닌 일이라고 생각했어요. 라면 하나 끓이는 것도 못할 나이는 아니니까요. 그런데 그 모습을 본 아내가 비아냥거리듯 말했습니다.
당신은 혼자 입만 챙겨서 좋겠다. 가족들 식사는 생각하지 않아도 되니까 말이야.
순간 제 젓가락이 멈췄습니다. 차려달라고 한 적도 없고 오히려 혼자 알아서 먹으라고 해서 그렇게 한 건데 그마저도 구박의 이유가 되는 현실에 저는 말문이 막혔어요. 사실 퇴직하고 나서 하고 싶은 게 많았습니다. 젊을 때부터 기타를 배우고 싶었어요. 티비에서 누가 기타 치는 거 보면 멋있어 보이더라고요. 여보, 나 기타 좀 배워볼까 해. 동네 문화센터에서 한 달에 오만 원이면 된대.
이 나이에 당신 기타는 무슨 기타? 그 돈이면 생활비에 보태지. 쓸데없는데 돈 쓰지 마요.
등산도 해보고 싶었습니다. 건강도 챙기고 사람도 만날 수 있을 것 같았거든요. 등산복이랑 등산화 좀 사야 할 것 같아.
당신 나이에 무슨 등산? 넘어지기라도 하면 어쩌려고? 다 늙어가지고 무슨.
사실 제가 용기를 못 낸 이유도 있었습니다.
기타를 배워도 손이 굳어서 제대로 칠 수 있을까? 등산을 가도 다른 사람들한테 뒤처지는 건 아닐까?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는 것이 저한테는 너무 어려웠습니다. 그런 두려움도 있었어요. 나이 들면서 뭔가 새로운 걸 시작하는 게 겁이 났던 겁니다. 하지만 가장 큰 이유는 아내였습니다. 매번 하고 싶다고 할 때마다 돈 아깝다, 나이 들어서 무슨 쓸데없다는 말만 들으니까 시도해 볼 용기가 점점 사라졌어요. 아내 말도 맞는 것이 사람들을 만나려면 돈이 있어야 하는데 이제 벌이가 없어지니까 당장 주머니 사정부터 걱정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저는 아무것도 하지 않는 사람이 되어갔습니다. 그리고 그날 명절이 왔습니다. 두 딸과 사위들이 모두 모였고 저는 보청기를 빼고 안방에서 쉬고 있었어요. 그때 아내의 말이 들렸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너희 아빠가 빨리 먼저 갔으면 좋겠어. 그래야 나도 좀 편하게 살지.
그 말을 듣는 순간 제 머릿속이 하얗게 변했습니다. 삼십팔 년 동안 가족을 위해 악착같이 일했습니다. 중소기업이라 월급이 많지도 않았지만 한 달도 빠짐없이 월급을 집에 가져다 줬어요. 딸들 대학 등록금도 다 대줬고 결혼 비용도 아낌없이 지원했습니다. 그런데 그 모든 세월이 아내에게는 아무 의미가 없었던 거예요. 이제 돈을 못 벌어오니까 저는 그저 빨리 사라졌으면 하는 존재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날 밤 저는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침대에 누워 천장을 바라보며 생각했어요. 나는 아내에게 남편이 아니라 돈 버는 기계일 뿐이었구나. 이제 기계가 고장 나니까 빨리 폐기 처분하고 싶은 거구나. 그리고 조금씩, 그러나 분명하게 마음속에 한 가지 결심이 자리 잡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살다 죽는 게 내 인생의 끝이어야 할까? 며칠 후 저는 처음으로 제 경제 상황을 정확히 파악해 보기 시작했습니다. 통장을 펼쳐보니 아내가 그동안 관리해왔던 저축이 생각보다 남아 있었어요. 삼십팔 년 직장 생활 동안 조금씩 모은 돈들이었죠. 이 정도면 혼자 살아갈 수 있을까? 재산은 아내와 절반 나눈다고 치면 제 손에 남는 게 과연 얼마나 될까? 전세집 하나 얻을 수 있을까? 지금 고정 지출이 어떻게 되지? 내 보험료가 얼마야? 그래서 마음속으로 가계부를 그려보기 시작했어요. 집을 팔고 절반을 나눠 가진 뒤 작은 전세집을 구하는 시뮬레이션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연금으로 매달 생활비를 맞춰 보았어요. 생각보다 빠듯했지만 불가능한 일은 아니었습니다. 그래, 재산을 절반 나누고 나면 가진 게 줄어들겠지. 하지만 최소한 자유는 얻을 수 있다. 돈은 모자라면 줄여서 살면 된다. 하지만 존중 없는 삶은 더는 견딜 수 없다. 그날 밤 저는 일기장에 이렇게 적었습니다. 남는 게 적더라도 이제는 내 인생을 지키겠다.
며칠 후 아내는 친정 자매들과 일주일짜리 해외여행을 떠났습니다.
나 일주일 집에 없어.
항상 결정하고 통보하듯 말했습니다. 마치 선생님이 학생에게 숙제를 내주듯 하는 말투였어요.
밥은 알아서 해 먹어.
그 말을 들으며 저는 잠시 웃음이 나왔습니다. 미안함은커녕 오히려 시험을 치르듯 떠나는 모습이 더 이상 제 마음을 흔들지 못했거든요. 아내가 여행을 떠난 지 이틀째 되던 날, 저는 변호사 사무실을 찾아갔습니다.
무슨 일로 오셨습니까?
변호사의 질문에 저는 한동안 말이 나오지 않았어요. 사십 년 세월을 함께한 결혼 생활을 끝내겠다고 입으로 내뱉는 게 이렇게 힘든 일인지 몰랐습니다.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어요. 저 아내와 이혼을 하고 싶은데요. 그리고 그동안 있었던 일들을 차근차근 설명했습니다. 변호사는 고개를 끄덕이며 메모를 시작했어요.
연금, 저축, 부동산 모두 재산분할 대상이 되죠. 지금 살고 계시는 집은 어떤 상황입니까?
제 이름으로 되어 있지만 아내와 함께 살아온 집입니다.
그렇다면 팔고 나누는 것이 가장 현실적일 겁니다. 절반은 아내의 몫이 되겠네요.
그 말을 듣자 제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어요. 수십 년 동안 모은 재산을 절반이나 내줘야 한다니 억울함이 치밀었지만 곧 생각을 고쳐먹었습니다. 그래, 재산의 절반을 내주더라도 자유를 얻을 수 있다면 그게 더 큰 가치다. 이혼 절차가 시작되었습니다. 아내는 처음에는 제가 이러다 말겠거니 했대요. 하지만 제 의지가 확고하다는 걸 알고 나서는 재산 분할에 집중했어요.
집은 당연히 반반이야. 저축도 마찬가지고.
알겠어. 법대로 나누자. 집을 팔고 나니 생각보다 많은 돈이 나왔어요. 절반을 아내에게 주고도 제가 가진 몫으로 작은 전세집 보증금을 내고도 여유가 있었습니다. 저는 작은 전셋집 하나를 구했습니다. 크게 번듯하지는 않았지만 제게는 세상에서 가장 자유로운 공간이었어요. 하지만 문제는 그때부터였습니다. 그동안 아내가 맡아왔던 사소한 일들이 제게는 큰 벽처럼 다가왔어요. 세탁기 사용법, 밥짓기, 청소기 돌리기. 하나하나가 낯설기만 했습니다. 첫째 딸이 와서 간단히 살림을 알려줬는데 저는 하나하나가 낯설기만 했어요.
아빠, 세탁기는 이렇게 코스 맞추고 세제는 여기다 넣는 거예요.
저는 멋쩍게 웃으며 끄덕였지만 한 번 했다고 기억에 남을 리 없었습니다.
혼자 남았을 때는 세탁기 버튼을 이것저것 눌러보면서 이상하다 싶으면 다시 껐다 켰다를 반복했습니다. 밥솥에 쌀을 씻어 넣는 것도 서툴렀습니다. 물을 맞추지 못해 죽처럼 질게 되기도 하고 반대로 딱딱하게 되기도 했어요. 그 모든 게 서툴고 힘들었지만 이상하게도 저는 즐거웠습니다. 누구의 눈치도 보지 않고 제 마음대로 배우고 실패하고 다시 해볼 수 있었으니까요. 얼마 후 저는 동네 충전소에서 아르바이트 자리를 구했습니다. 처음에는 육십팔 세의 충전소 알바라니 하는 생각에 망설였어요. 하지만 집에만 있으니 답답하더라고요. 몸을 움직이면 오히려 활력이 생기지 않을까 싶었습니다. 충전소 일은 생각보다 힘들었어요. 하루 네 시간이지만 서서 일하는 게 쉽지 않았습니다.
만땅이요.
네, 알겠습니다. 처음에는 주유기 사용법도 헷갈렸어요. 셀프 주유소가 아니라 직접 주유해주는 곳이었는데 실수도 많이 했습니다. 하지만 한 달쯤 지나니 익숙해졌어요. 무엇보다 사람들과 만나는 게 좋았습니다. 내성적인 저에게는 신기한 일이었습니다.
아저씨 요즘 자주 보네요. 새로 오신 거예요?
젊은 직장인이 친근하게 말을 걸어왔을 때 저는 괜히 기분이 좋았어요. 네, 얼마 전부터 시작했어요.
대단하시네요. 저희 아버지도 이렇게 일하시면 좋을 텐데.
그 말에 저는 처음으로 제가 하는 일에 자부심을 느꼈습니다. 가끔 단골 손님들이 와서
추운데 고생 많으세요.
하며 따뜻한 말을 건네기도 했어요. 그런 작은 배려들이 저에게는 큰 힘이 되었습니다. 급여는 한 달에 백만 원 정도였어요. 많지 않지만 연금과 합치면 생활하는 데는 충분했습니다. 충전소에서 일하며 조금씩 돈이 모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동안 하고 싶었던 것들을 하나씩 시도해 보기로 했어요. 먼저 기타였습니다. 당근에서 기타를 오만 원에 샀어요. 유튜브를 보면서 독학으로 시작했습니다. 처음 며칠은 손가락이 아파서 제대로 누르지도 못했어요. 그리고 솔직히 걱정도 됐습니다. 나이 들어서 배울 수 있을까? 손이 굳어서 안 되는 거 아닐까? 하지만 아무도 돈 아깝다, 나이 들어서 무슨 일하고 말하지 않았으니까 꾸준히 연습할 수 있었습니다. 한 달 정도 지나니 간단한 동요 정도는 칠 수 있게 되었어요. 로망스를 연주했을 때의 그 뿌듯함은 말로 표현할 수 없었습니다. 내가 해냈어. 육십팔 세에도 새로운 걸 배울 수 있구나. 등산도 시작했습니다.
등산복은 인터넷에서 저렴한 걸로 샀어요. 등산화도 할인하는 걸로 구했고요. 처음 동네 뒷산을 올라갔을 때 숨이 차서 중간에 여러 번 쉬었습니다. 역시 나이가 나이니까. 하지만 포기하지 않았어요. 천천히 올라가면 되니까요. 정상에 올라 내려다본 풍경이 정말 아름다웠습니다. 이런 걸 그동안 못 해봤다니. 등산하다 보니 비슷한 연배의 분들과 자연스럽게 인사를 나누게 되었어요.
어르신 자주 오세요?
네, 요즘 시작했어요.
좋으시네요. 저도 작년부터 시작했는데 건강이 많이 좋아졌어요.
그렇게 작은 산악회에도 가입하게 되었습니다. 이혼한 지 일 년이 지났습니다. 돌이켜보면 정말 많은 것이 변했어요. 기타 실력도 늘어서 이제는 동요 수준을 넘어 가요도 몇 곡 칠 수 있게 되었어요. 주유소 일도 일 년째 계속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임시 방편이라고 생각했는데 이제는 제 일상의 일부가 되었어요. 등산도 일주일에 두 번은 꼭 갑니다. 산악회 분들과도 친해져서 가끔 같이 밥도 먹고 차도 마십니다. 건강도 오히려 좋아졌어요. 스트레스가 줄어서인지 소화도 잘 되고 잠도 깊게 잡니다. 정기 검진에서도 큰 문제 없다는 결과가 나왔어요. 딸들과의 관계도 더 좋아졌습니다.
아빠, 요즘 어떻게 지내세요?
괜찮다. 오히려 더 편해졌어.
다행이에요. 아빠가 행복하시면 저희도 좋아요.
손주들과의 관계도 더 좋아졌어요. 제 마음의 여유가 생기니 더 좋은 관계를 유지하게 되더라고요.
할아버지 기타 들어볼래요?
서툰 연주를 들어주는 손주의 모습에서 순수한 기쁨을 느꼈어요. 무엇보다 혼자만의 시간이 이렇게 소중한 줄 몰랐습니다. 아침에 눈을 떠서 오늘은 뭘 할까 하고 계획을 세우는 것부터가 즐거웠어요. 누구의 허락을 받을 필요도 없고 눈치를 볼 일도 없었습니다. 책을 읽고 싶으면 하루 종일 읽을 수 있고 티비를 보고 싶으면 밤늦게까지 볼 수 있었어요. 간단한 일상이지만 이런 자유가 얼마나 소중한지 새삼 깨달았습니다. 물론 모든 게 순조롭지만은 않았습니다. 경제적으로는 예전보다 빠듯해졌어요. 집을 팔고 재산을 분할하고 나니 여유 자금이 많이 줄었습니다. 가끔 병원비가 나갈 때면 걱정이 되기도 해요. 앞으로 큰 병이라도 걸리면 어쩌지? 그리고 여전히 새로운 것에 도전하는 게 쉽지 않습니다. 그런 두려움이 아직도 남아있어요. 요리도 여전히 서툽니다. 간단한 것들은 해먹지만 조금만 복잡해지면 실패하기 일쑤예요. 친구 사귀는 것도 쉽지 않았습니다. 산악회에서 만난 분들과는 친해졌지만 깊은 이야기를 나눌 만한 친구를 만드는 건 쉽지 않더라고요. 삼십팔 년 동안 회사 일에만 매달려 살다 보니 사람 관계 맺는 법을 제대로 배우지 못한 것 같아요. 가끔은 외롭습니다.
특히 명절이나 주말에는 더 그래요. 하지만 예전처럼 눈치 보며 사는 것보다는 훨씬 낫습니다. 가끔 딸들을 통해 아내 소식을 듣습니다. 아내는 여전히 친정 언니들과 여행을 다니며 지낸다고 해요. 혼자 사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하더군요.
엄마가 요즘 오히려 더 편해 보여요.
딸의 말에 저는 씁쓸하게 웃었습니다. 그래, 서로에게 맞지 않았던 거지. 억지로 참고 사는 것보다는 이게 나았어. 한 번은 동네에서 아내를 우연히 마주친 적이 있어요. 서로 눈이 마주쳤지만 어색하게 고개만 살짝 숙이고 지나쳤습니다. 사십 년을 함께 산 사이인데 이제는 그냥 아는 사람이 된 거죠. 가슴 한편이 먹먹했지만 후회는 없었습니다. 혹시 지금 비슷한 상황에 계신 분들이 있다면 제 경험을 바탕으로 몇 가지 말씀드리고 싶어요. 첫째, 무작정 참기만 하는 것이 답은 아닙니다. 존중받지 못하는 관계에서는 서로가 불행할 뿐이에요. 먼저 진솔한 대화를 시도해 보세요. 그래도 변화가 없다면 다른 선택을 고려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둘째, 경제적 준비를 철저히 하세요. 이혼을 결심했다면 재산 분할, 주거 문제, 생활비 등을 구체적으로 계산해 보세요. 변호사 상담도 받아보시고요. 셋째, 혼자 사는 기술을 미리 익혀두세요. 요리, 청소, 빨래 등 기본적인 생활 기술을 배워두시면 도움이 됩니다. 어려운 일이 아니에요. 유튜브 보면서 하나씩 배워가면 됩니다. 넷째, 새로운 것에 도전하는 걸 두려워하지 마세요. 나이 들어서도 배울 수 있습니다. 저도 육십팔 세에 기타를 배우고 등산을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자신이 없고 두렵지만 시작하면 의외로 할 수 있어요. 다섯째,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저도 아직 서툰 게 많아요. 요리도 자주 실패하고요. 하지만 그게 뭐 어떻습니까? 천천히 배워가면 되는 거죠. 여섯째, 경제적으로 빠듯해질 수 있다는 걸 각오하세요. 재산을 나누면 돈은 줄어듭니다. 하지만 자유와 존엄은 돈으로 살 수 없어요. 저는 충전소에서 일하며 생활비를 보태고 있습니다. 건강한 몸으로 할 수 있는 일이 있다는 것이 정말 감사합니다. 일곱째, 자신만의 시간을 소중히 여기세요. 혼자만의 시간이 얼마나 소중한지 깨닫게 될 거예요. 하고 싶었던 일들을 하나씩 시작해 보세요. 돌이켜보면 이혼이라는 선택이 쉽지는 않았어요. 사십 년이라는 긴 세월을 함께한 사람과 헤어진다는 것, 경제적 손실을 감수해야 한다는 것, 주변 사람들의 시선, 많은 것들이 부담스러웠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후회하지 않아요. 오히려 더 일찍 결단을 내렸어야 했다는 생각마저 듭니다.
돈은 절반으로 줄었지만 제가 쓸 수 있는 돈과 자유는 두 배가 되었습니다. 이제 제 인생의 주인은 저 자신이에요. 아침에 눈을 뜰 때마다 오늘 하루를 어떻게 보낼지 제가 결정할 수 있습니다. 육십팔 세의 나이에 새로운 시작이라니. 늦었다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앞으로 얼마나 더 살지는 모르지만 남은 시간만큼은 온전히 제 것으로 살고 싶었거든요. 모든 분에게 이혼을 권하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존중받지 못하는 관계에서 하루하루 스트레스를 받으며 무작정 참기만 하는 것도 답이 아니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어요. 꼭 이혼이 아니라도 따로 살아보는 것도 방법일 수 있습니다. 저처럼 명절날 보청기를 빼고 쉬다가 우연히 배우자의 진심을 듣게 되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애 아빠가 빨리 좀 편하게 해줬으면. 그런 말을 들었을 때 어떻게 하실 건가요? 계속 참고 사실 건가요? 아니면 용기를 내서 새로운 삶을 시작하실 건가요? 저는 후자를 선택했고 지금은 그 선택을 후회하지 않습니다. 물론 쉽지 않았어요. 재산을 나누는 과정도 힘들었고 혼자 사는 법을 배우는 것도 어려웠습니다. 육십팔 세의 주유소에서 일한다는 게 처음에는 자존심 상하기도 했어요. 새로운 걸 배우려고 해도 나이 들어서 할 수 있을까? 하는 두려움도 있었고요. 하지만 시작하니까 할 수 있더라고요. 완벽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제 힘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노후가 누군가의 눈치가 아닌 자신의 선택으로 채워지길 바랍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제 이야기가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긴 이야기 끝까지 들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여러분 모두 행복한 노후 보내세요. 감사합니다.